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Old Trafford.
이번 경기의 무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올드 트래퍼드입니다. 칠만 오천 명이 보내는 압도적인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왜 꿈의 구장이라고 불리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멋진 분위기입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다비드 알라바 패스 빠집니다. 전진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찔러주는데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로드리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필로 열려있는데요. 슛!
와!
쿠르투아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일단 걷어냅니다.
헤더!
멋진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파비뉴 끊어냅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다비드 알라바, 음바페 스루 패스합니다. 자, 열렸는데요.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있는데요.
찬스가 옵니다. 자, 과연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끊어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세뮤얼 추쿠에제 제쳐냈고 알라바
수비가 따라붙네요.
제치고 올라갑니다. 아, 빗나갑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가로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키미히 다시 키퍼에게 뒷공간으로 받을 수 있을지 잘 노렸지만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바로 클리어해냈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베르고미 길게 앞쪽으로 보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다비드 알라바, 세뮤얼 추쿠에제, 피를로, 스루 패스, 음바페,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다비드 알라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방금 전반전이 끝났는데요. 득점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전반전 두 팀 모두 득점하지 못한 채 끝났는데요. 후반전에는 어떨까요? 세뮤얼 추쿠에제 패스 빠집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 옵사이드가 아니군요. 알라바 패스 인터셉트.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슛!
킬리안 음바페!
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다비드 알라바, 다비드 알라바 한 번에 롱 패스.
Substitution in progress.
벤치가 움직입니다. 마르키뇨스, 로드리, 루카 모드리치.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자, 깃발 안 올라갔습니다. 과연 중거리 슈팅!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멋진 콤비 플레이. 던지기. 세뮤얼 추쿠에제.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사무엘 에토. 스루 패스. 뱅자맹 파바르 전방으로 길게 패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마르키뇨스. 세뮤얼 추쿠에제. 마르키뇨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리오넬 메시. 네, 이건 파울이네요. 옐로 카드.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nine, Mbappe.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오늘 경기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Number eighteen, Johan Cruyff.
로날드 아라우호. 아, 끊어집니다.
Number eleven, number thirteen, Vieira.
제쳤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기회입니다.
Number ten, Messi.
슛!
아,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teen,
골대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좋은 시도예요.
Shevchenko. Number sixteen, Ronaldinho.
공간이 보이면 중거리 슛도 노려볼 만합니다.
Number eight, Higuain.
생각했던 만큼 감기지 않았을까요?
Number fifteen, Makelele.
골대 바깥쪽으로 빗나갔습니다.
Number twenty-one, Romario.
세뮤얼 추쿠에제.
어떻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로드리.
아, 기회가 왔습니다. 슈팅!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경기 종료 앞두고 골이 터집니다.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살라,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 맞네요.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이 시간대라면 같은 한 골이라도 무게가 다르거든요. 경기 양상 확 바뀔 수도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세뮤얼 추쿠에제 패스 받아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와, 좋은 플레이예요. 중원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로드리 찔러줍니다. 마르키뇨스 받을 수 있을지. 세뮤얼 추쿠에제 뒷공간으로 받았어요.
흐름이 좋은데요.
파울 아닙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받았습니다. 이어받습니다. 자, 슈팅! 추가점을 올립니다. 쐐기 골인가요? 살라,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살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점수차가 두 골이 됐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거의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멋진 승리를 거둡니다. 어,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경기 운영이나 수비 측면에서 만족할 만한 경기였어요.
네, 고맙습니다.
Just a quick announcement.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 C T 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